거기는 좀 우리와는 다른 뭔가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결혼 관계가 거기 표기돼 있는 거예요.
결혼 관계.
네.
공민증에 왜 그걸 넣었을까요?
경찰관이 뭐부터 보겠습니까?
아.
결혼 관계부터 보는 거죠.
아니 근데 결혼 경찰관이 남이 저 한 남녀 커플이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를 <laughs> 왜 따집니까?
그러니까 그거를
지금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는 또 본인이 아직 삼십 대 중반 젊고 뭐 어렸을 때지만 또 외국물도 먹어봤고 그러니까 뭐 지금 북한의 젊은 층들이 뭐 연애도 하고 연애 결혼하고 지도자로서 크게 반감은 좀 덜 하겠네 이런 생각이 살짝 드네요.
그렇죠. 음. 음. 아마 그런 요소도 있을 겁니다. 예, 모름지기. 근데 기존의 김정일 시대 때만 해도 그때도 그렇게 뭐 사회주의 생활 문화 양식에 맞게 해라 하면서 남녀 간의 자유로운 만남이라든가 우리 말하면 사내 연애잖아요.
음, 음, 음,
예, 북한에서도 직장 내에서도 뭐 이렇게 연애하고 스스로 하면서 하는 게 있었는데 기존 세대가 용서를 안 했대.
음. 아.
어, 뭐 말이 많아요.
그러니까 제도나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사회 관습이라던가 관행에서.
네네네네. 네.
아, 그리고 뭐 북한도 기존 세대하면 우리로 치면 꼰대들일 테니까 뭐 기득권일 거고, 그러니까 자식이 아버지 사귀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못 본다 뭐 이런 식.
막 일단 그렇게 <laughs> 네. 예, 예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그 간부의 자녀들, 다시 말해서 뭐 간부 자녀들 자체도 예전처럼 뭐 이렇게 정략 결혼처럼 뭐 나는 당 간부기 때문에 뭐 사법검찰 기관에 뭐 그 집에 시집을 보낸다라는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
음, 음. 에, 에, 어, 그렇죠.
근데 그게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저 집이 뭐 예를 들면 뭐 가장 핫한 신랑감이나 뭐이다 하게 되면 뭐 여전히 평양에 산다거나 중앙기관에 근무를 한다거나 뭐 이런 거죠.
아, 음, 음. 예, 예.
외교부라든가 무역부.
음.
예, 돈을 첫째로 놓고 하는 거죠, 이제.
그렇군요. 우리 김 작가님이 이제 일본에 계시다가 이제 뭐 가셨는데 결혼을 좀 저 집안이랑 했으면 좋겠다 이런 선호의 대상이 됐을까요?
우리는 아니었죠. 예, 그러니까 우리 시대 때는 일본에서 온 북성교포 하게 되면은 아무리 돈이 많고 잘생기고 뭐하고 해도 북한 주민들이 토대가 안 좋다고 해서 결혼을 안 해요.
토대가 안 좋다.
우리도 사실 북한 원주민들 분들하고는 혼인을 피했어요. 저쪽도 싫어했지만 우리도 싫어한 게 원인이 뭐냐.
아,
북한 며느리를 맞았는데 그 일본에서 오다 보니까 트랜지스터 라디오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 라디오로 일본 방송을 듣는 걸 며느리가 보고 그걸 보위부에 신고한 거예요.
음, 네, 네. 보고 아이고, 그렇군요.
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일망타진되는.
음, 네, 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좀 살짝 경계를 했는데 그것도 다 깨진 것이 결국 뭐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다 깨진.
음, 음. 그러네요. 북한 사회도 요, 요거 중심으로 조금씩 돌아가는구나 이런 느낌이 확연하네요.
그렇죠. 네네네.
음.
그러면 그 공민증에 어렵게 어렵게 이혼을 했다. 그럼 공민증에 혹시 이혼했다는 건?
음. 어, 써요. 몇 년도 뭐 누구누구하고 결혼, 뭐 김주성하고 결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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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거기 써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죽었어요. 그러면 어, 김주성 몇 명, 아, 몇 년도 사망. 이렇게 다 찍혀 있어요.
음. 아, 그렇군요.
네.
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이혼했어요.
음.
재혼했어요.
음.
그럼 재혼한 것도 표시가 되나요?
재혼하면 다시 거기에다 누구누구하고 결혼.
또 표시하고. 아, 아니, 뭐 남의 그 신분증에 뭐 그런 것까지 다.
이렇게.
<laughs> 성교육 자체가 좀 많지 흔하지 일반적이지 않나 봐요, 학교에선.
그렇죠. 그러니까 학교에 일단 이 남녀가 따로 듣는 이 교과목을 특화해놨습니다.
음.
남자들은 자동차, 트랙터 실습 시간이고 여자들은 여학생 실습이라는 그 수업 시간이 있어요.
음, 음. 뭐 우리로 치면 뭐 가정, 가사 뭐 이런 거겠네요. 예.
맞아요, 맞아요. 그때 어, 일종의 이게 생리에 대한 거를 알려줘요.
아, 네.
예, 뭐 주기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 교육을 시킨대요.
음, 음.
우리만큼 활발 이 성교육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, 예, 가정 내에서 성교육을 잘하고 있죠.
음.
워낙에 보면은 이게 단칸짜리 방에서 다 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그냥 실질적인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.
아, 아. 부모님들이. 예. 음. 어린애들이 자다가 깼는데 옆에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서로 뭐 이렇게 위아래로 계시다 그러면.
음, 음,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죠.
<laughs> 자, 그리고요, 요것도 좀 궁금한 게 몇 년 전부터 우리 사회를 휩쓸고 있는, 지금도 이제 뭐 여전하고 또 때로는 그 논란도 되고 있고 공방도 되는 게 페미니즘이거든요.
음, 음.
북한에서 페미니즘은 아직 뭐 거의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?
어, 비슷한 요소는 있겠죠. 일단은 뭐 이게 그 이 시장의 활성화 더불어 여성들의 지위도 상당히 올라갔고, 예, 경제력도 쥐고 있고, 뭐, 뭐 보시다시피 뭐 김정은이도 상당히 여성들을 내세우고 있잖아요.
음. 아, 그렇죠. 일단 경제력을 또 많이 갖고 가시니까. 예.
뭐 어머니 대회네 뭐네 여성 간부도 많이 키우고 있고 김정일 때보다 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서.
음, 음, 음. 지금 뭐 외무성, 외무상도 최선이고, 예.
그렇죠. 그러니까 참 가슴 아픈 것이 김정일 시대까지만 해도 그런 게 많았잖아요. 당 간부나 그다음에 군 장교가, 예, 여군이나 그다음에 자기 기관에 있는 아가씨들을 마음대로 주무르는 거죠.
음. 음. 아.
뭐 최근에는 뭐 그런 것이 상당히 줄었다고 해요.
음, 아.
최근에 온 청년들한테 물어보면 어디라고 뭐 이렇게 그런 남녀 간의 문제에서도 예, 여자들이 좀 소리를 내고 있, 네, 그렇죠.
음. 함부로. 아무래도 목소리 높아졌고, 그리고 돈이 있을 때 뭔가 문제가 생기면 또 돈으로 어느 정도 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이제 여성들도 알게 됐을 테니까.
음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내가 돈이 있는데 왜 내가 뭐 남자들의 그 말을 들어야 돼?
음. 음. 음.
뭐 이런 좀 그런 분들도 상당수 많이 생겼고요.
그러네요. 예. 음.
그래서 그냥 증명서를 보게 돼 있어요, 일단.
아.
그러다 걸리는 거죠. 너 유부남인데 왜 이거 아가씨냐 이렇게.
예. 예.
예.
뭐 또 돈 좀 찔러줘야겠네요.
아, 그럼 돈 찔러줘야 돼요, 엄연히. 안 하면, 왜 안 하면 문제가 뭐냐면 내가 다니는 기관이나 직장에 통보를 하거든요.
<laughs> 예. 음. 통보를 하니까.
그러면 당 비서가 그걸 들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겠습니까?
음.
조직적으로 그 다음에 제재가 가해지고 모르고 그 다음에 뭐 와이프 귀에 들어가면 죽음이죠.
음. 음. 아.
그 다음에 예, 그렇게 되는 거죠.
그러네요. 음, 거기다가 만약에 처가가 좀 끝발 있는 집안이다, 더군다나 이러면은 더 그렇겠군요.
음. 음. 아, 역으로 그렇게 끝발이 있는 집안이면 덮어요.
아, 건드리질 못한다.
예, 예, 자기 사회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.
아. 아.
예.
그 대신 좀 그 사위를 많이 갈구겠군요.
어, 다 갈구죠, 당연히.
아하.
예를 들면 내 와이프가 장사를 떠나요.
네, 네.
예. 뭐 나는 대체 보면 세대주들은 북한이 조직 생활을 시킨다 해서 다 묶어놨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
예, 유동을 안 시킨다. 그 와이프를 뭔데 장사를 떠나보내는데 혼자 보내면 그런 일들이 험악한 세상이다 보니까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자기 지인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뭐 누구 아는 사람 뭐 좀 더 젊은 친구라든가 이런 거 붙여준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너 오고 가면서 또 우리 와이프 좀 같이 데리고 같이 하면서 잘 지켜줘라.
근데 그러다가 좀 이상해.
둘이 정분이 나는 거죠.
아이고. <laughs>
어.